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방다은입니다. 어, 일단 저는 스물한 살 대학교 이 학년이고 지금 서울종합예술실용학교에서 방송댄스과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K-pop 댄스학과를 맡게 됐고요. 제가 이 학과를 개설한 이유는 그 사실 그 다른 학원을 가면 개인 레슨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비싸고 수업 시간도 한 시간 뭐 이렇게밖에 안 해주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학원을 다닐 때마다 음, 너무 비싸서 마음이 아팠고, 아, 뭐 그것 때문에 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렴한 가격에 다른 학원이랑 똑같이 수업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좋아서 다른 분들에게도 알려드리려고 춤 이런 식으로, 어, 학과를 개설하게 됐습니다. 방송 댄스가 뭐냐면 가수들이 그 티비에 나와서 추는 춤들을 일반적으로 다 방송 댄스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요즘 그 외국 안무가들도 많이 들여오고 하면서 굉장히 방송에서 풍부하게 춤 관련돼서 많이 컨텐츠가 늘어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춤을 배우다 보면은 사실 춤에 자신감이 없거나 뭐 회식 자리나 뭐 분위기를 좀 띄울 때도 어 다들 부끄러워하시면서 좀, 아, 그래도 춤 배운 사람이 나가서 한번 춰봐 이런 분위기가 되게 많은데, 사실 뭐 노래에 맞춰서 뭐 움직이면 그게 다 춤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쉽고 자연스럽게 춤을 알려드리려고 K-pop 댄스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그리고 일단 어 제가 이렇게 이태원대학교 신촌대학교에서 수업을 해보다 보니까 어떤 딱 목표를 정해두고 일, 이, 삼, 사 강을 개설해서 딱 발표를 했는데 막상 그 마지막에 발표회처럼 이렇게 그 무대를 세우려고 보니까 너무 그 시간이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laughs> 그건 현실성이 없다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그냥 일단 무작정 그 무대에 세울 안무랑 그 구성들을 같이 하면서 틈틈이 뭐 춤에 대한 기본기나 아니면 유의해야 할 그런 것들도 같이 알려드리는 걸로 방향을 정했습니다. 일단 그 군무 많이 신청을 해주시면 이제 군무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그 군무가 뭔지 일단 그 단편적인 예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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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oh, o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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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verybody. 언니. 넌 내가 어떤 꾸는 것 같니? 같은 남자 아니 뭔데? 난 내가 어떨 때 멋있는 것 같니? 만큼 멋진 것 같은데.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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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줘. 내가 또 움츠러들려고 하거든. 말해줘. Hey girls, we like it. No shy shy shy. A one and a two, we no sitting around. Listen my girls, we like it. No shy shy shy. 맘을 먹고 설쳐보자. You like it like it like it. We got it. 오늘 내.
네, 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잠깐 잠깐 멈춰있는 부분들이 다 군무로 해서 시간차 안무를 이용해서 무대를 하는 건데요. 네, 뭐 그렇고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laughs> 그, 음, 무대를 하는 거죠. 하는 거서, 아, 하는 거여서 이제 보면은 사실 여자분들이 많이 수강 신청을 해주셔서 이렇게 좀 걸스 안무를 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남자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은 남자분들 안무를 또 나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무대 준비를 하면서 이제 어쨌든 간에 한 곡을 다 나갈 거잖아요. 그러면은 남자분들이 계시면 일단 제가 그 뭐랄까 중성적인 안무? 약간 그냥 군무 딱히 남자 여자 구분 없이 그냥 군무를 준비해서 알려드리니까 남자분 여자분 상관없이 다 수강 신청해주시면 제가 알차고 재밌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